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우리 주변을 우리가 가만히 이렇게 살펴보면 집안에서 홀로 이렇게 교회를 나와서 신앙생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특별히 어려운 환경 속에서 또 눈물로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면서 믿지 않는 가족들 위해서 참 애를 쓰시고 또 눈물로 눈물로 그들을 전도하기 위해 그렇게 기도하며 무릎으로 그렇게 사시다가 어느새 가족들 가운데 한 사람 한 사람 전부 다 하나님께로 이렇게 돌아오게 되는 경우들 우리가 주변에서 종종 보게 됩니다. 아마 이 중에도 그런 분들 계시지 않나 그렇게 여겨지죠. 그런데 여러분, 그들의 말씀들을 우리가 가만히 들어보면 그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른다, 그런 고백들을 후회하는 것 우리가 듣게 됩니다. 여러분, 사실 이 전도한다는 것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더욱이 내 가족을 전도한다. 여러분, 이건 모르는 분들은 그 어려움이 어떤지를 가히 상상하실 수가 없으리라 그렇게 여겨집니다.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 모르는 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전하는 것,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는 쉬운 경우입니다. 그러나 나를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우리 가족들에게 내가 예수를 전하는 것, 전도하는 것, 여러분, 이건 쉬운 일이 아니다, 그렇게 여겨집니다. 보통은 간절한 마음으로 또 안타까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씁니다. 한 해가 지나고 두 해가 지나고 이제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가 버리니까 마음의 안타까움도 사라지고 눈물도 메마르고 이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 수가 없어서 손을 놓고 있는 경우들 혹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그런 가운데 그들이 나중에 고백하는 말들, 여러분 뭡니까? 나는 내 가족들 포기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포기하시지 않더라라는 말입니다.
나는 포기했는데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손을 놓고 그냥 우두커니 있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놓지 않으시고 붙들고 계셨고 하나님의 때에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셨다. 여러분, 이 고백들을 우리가 많이 듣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로 준비하는 것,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여겨집니다. 기도를 쉬지 않는 것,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죠. 이제 10월 26일이면 또 가을 행복축제를 저희들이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행복축제를 맞을 때마다 우리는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 여겨집니다. 어떤 마음입니까? 전도는 내가, 역사는 하나님이. 여러분, 이 마음으로 우리가 이 행복축제를 기다리고 맞아야 된다 생각이 되는 거죠. 전도는 누가 한다고요? 전도는 내가, 역사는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전도는 내가, 역사는 하나님이. 저녁을 안 드셨습니까? 예. 이 생각이, 이 믿음이 저는 얼마나 중요한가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영혼을 생각할 때마다, 그리고 한 영혼에 대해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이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전도는 내가, 역사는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충성과 순종입니다. 우리는 자꾸 결과와 책임을 그까지 내가 지려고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아니죠. 하나님은 다만 우리에게 순종과 충성을 말씀하실 뿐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와 책임은 하나님께 있노라, 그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명심해야 됩니다. 나는 전도할 뿐이요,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것, 영혼을 위해 특별히 우는 것, 여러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여겨집니다. 우리 대부분은 나를 위해서는 웁니다.
또 어떤 환경 때문에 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영혼을 위해서 우는 것, 여러분, 이건 특별한 은혜가 필요하다, 그렇게 여겨지죠. 여러분, 어떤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영혼을 사랑할 줄 아는 성도 되어야 됩니다. 영혼을 위해 울 수 있는 그런 성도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어떤 성도에게 맡기시겠습니까? 어떤 교회에 그 잃어버린 영혼을 맡겨주시겠습니까? 한 영혼을 그토록 사랑하고 그를 위해 울 수 있는 그 성도, 그 교회에 하나님이 맡겨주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 성도, 그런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 15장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세 가지의 비유가 여기에 나옵니다. 먼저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가 나오죠. 그리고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섬세히 찾는 한 여인의 비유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시는 아버지 비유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 가지 비유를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비유들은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관점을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목자의 모습으로, 한 여인의 섬세한 모습으로, 그리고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되는 게 뭔가 하면 이 세 가지 그림은 잃어버린 자에 대한 하나님의 관점, 그걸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잃어버린 영혼들을 어떻게 바라보시는가, 어떤 마음과 어떤 시각으로 그들을 바라보시는가, 여러분, 이 세 가지 그림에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를 달리 말하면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들을 바라볼 때 바로 이 마음들로 그 영혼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점이, 우리의 시선이 바로 그러해야 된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먼저 아버지의 마음으로, 아버지의 시선으로 잃어버린 자를 바라봐야 된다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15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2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합니다. 스크린에 나왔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여러분, 아이를 잃어버린 부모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 부모 어떨까요? 그 아이를 찾을 때까지, 그 아이를 찾아서 발견해서 내 품에 안을 때까지 여러분, 그 부모는 사실 사는 게 아니죠. 눈물로 눈물로 식음을 전폐하며 여러분, 그렇게 그 아이를 찾아 나설 겁니다. 2014년 4월 안산 단원고 학생 325명을 포함해서 476명의 승객을 태우고 인천을 출발해 제주도로 가던 배가 있었습니다. 전남 진도군 앞바다에서 침몰해서 304명이 사망했던, 우리가 너무나 잘 기억하고 있는 바로 세월호 사건이지요. 여러분, 특별히 이 사고로 아이를 잃었거나 당시 아이가 실종된 가운데 있었던 그 부모들, 여러분, 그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헤아릴 수가 없는 거죠. 가늠이 안 되는 겁니다. 실종된 내 새끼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 아이가 돌아오기를 그 부둣가에서 몇 날 며칠을, 아니 모두 다 이제 철수해 간 뒤에도 그 부모들은 그 부둣가에 우두커니 서서 그 아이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 우리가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행복축제를 앞두고 우리가 이런 안타까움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안절부절 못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안타까움이 없고 이 안절부절함이 내게 없다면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 대단히 잘못되어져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잃어버린 그 영혼들에 대한 아버지의 그 마음 우리에게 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아비의 애끓는 그 심정 내게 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목자의 심정으로 잃어버린 영혼들을 바라봐야 된다. 그렇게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절의 말씀이지요. 우리 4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팔레스타인 지방의 사람들은 가난해서 양을 사서 함께 공동으로 양을 치는 경우가 종종 있다 합니다. 그래서 함께 양을 치다 보니까 그 중에 양을 잃어버린 일들이 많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뭡니까? 그 잃어버린 그 양이 누구인지 분명히 안다라는 거죠. 잃어버린 그 양이 아무 양이라는 것이 아니고 누구 양인지 어떤 양인지 여러분 분명히 알고 그 양을 찾아 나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행복축제 때 내가 누구를 초청해야 되는지, 내가 누구를 전도해야 되는지 아직 정하지 못한 그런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 내가 자꾸 기도하게 되는 그 사람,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자꾸 생각이 나게 하고 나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드는 그분, 여러분, 그분이 초청 대상이고 전도의 대상입니다. 여러분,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자꾸 기도하게 만드는 그 사람, 하나님께서 그에 대한 특별한 계획이 있다는 것, 우리 마음에 신호를 보내고 계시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 이 목자는 99마리를 두고 한 마리를 찾아 나섭니다. 생각해 보세요. 99마리나 있는데 한 마리 거기에 더하는 게 여러분 뭐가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건 아무 양이나 거기에다 채워넣는 게 아니라 잃어버린 바로 그 양, 바로 그 양을 찾아 나선다라는 거지요. 내가 아는 그 양, 내가 사랑하고 내가 기도한 그 잃어버린 양을 찾아 나서서 찾도록 그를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시는 양이 있습니다. 이번에 그 양을 우리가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들이 비록 세상적으로는 훌륭하고 어쩌면 내가 오히려 더 세상적으로 그들보다 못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들의 영적 실체가 여러분 뭡니까? 그들의 실상이 여러분 뭡니까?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꼭 필요한 자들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이 꼭 필요한 자들이 그들이라는 겁니다. 주님의 대속의 은총이 꼭 필요한 자들이 바로 그들이라는 거지요. 그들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이 위험하고 또 이 험악한 이 세상을 홀로 살아가고 있는 잃어버린 그런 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양을 위해서 우리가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찾아 나서야 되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목자가 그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을 때 얼마나 목 놓아 그 양의 이름을 불렀겠습니까? 구석구석, 산 구덩이 귀텅이, 여러분 모든 곳을 다니며 그 양의 이름을 목 놓아 부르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 예수님도 우리를 찾으실 때 저는 그리 하셨다 생각이 됩니다. 삭개오의 이름을 크게 부르시고 마리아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베드로의 이름을 부르시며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이름도 목 놓아 크게 부르시며 우리를 찾으셨으리라 그렇게 여겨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그 잃어버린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의 이름을 우리가 목 놓아 부르며 또 그에 대해 구체적으로 기도하며 그들을 우리가 찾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찾아내기까지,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를 한번 불렀는데 우리가 응답하지 않자 주님이 그만 포기하셨을까요? 저는 그리 하시지 않았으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그저 한번 그렇게 초청했는데 그가 돌아오지 않았다고 이번엔 아예 초대조차 안 하려고 하시는 분들 혹시 우리 중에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그 영혼에 대해서 우리가 두드려야 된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잃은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또 섬세하게 찾는 한 여인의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야 된다 말씀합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은 아닙니다만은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합니다. 화면에 나왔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느 여자가, 여러분, 우리 남자들은 좀 어떻습니까? 뭔가를 잃어버려도 뭐 잃어버렸네, 뭐 없네 이러면서 보통 빨리 이렇게 털고 일어납니다만은 우리 여성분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걸 찾기 위해 알뜰하게 찾고, 오늘 본문을 보니까 불을 켜고 비질을 하면서 그걸 찾는다, 섬세하게 그걸 찾기 위해 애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주목해야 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잃어버린 장소가 바로 집 안이라는 거죠. 집 안에서 잃어버렸다. 그 드라크마를 집 안에서 잃어버렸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교회 안에 있지만, 교회를 떠나지 않고 늘 머물고 있지만 예수님을 진실로 믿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교회를 떠나지 않고 늘 교회 가운데 있지만 참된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부모, 형제, 남편, 아내, 우리 자녀들 가운데 여러분 그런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번 행복축제 때 우리 그분들 하나님 앞에 발견되고 찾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 여인의 이 모습 여러분 잘 보십시오. 등불을 켜고 비질을 하면서 섬세하게 그 드라크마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 식구들, 우리 가족들, 우리 지인들 여러분 섬세하게 잘 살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 우리 자손들, 손자, 손녀들 여러분 잘 살펴야 됩니다. 내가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아이들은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녔어요. 그 아이들에게 교회보다 더 편하고 더 놀이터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그 아이가 교회에 잘 나오고 있다 해서, 주일학교를 잘 다니고 있다 해서 여러분 안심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걔가 교회가 그저 편해서 교회에 있는 것인지, 아니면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구세주로 믿고 그가 거듭나 회심한 그런 상태인지, 여러분 우리 부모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여러분 등불을 켜고 비질을 하면서 섬세하게 우리 자녀들, 우리 자손들 여러분 살펴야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잃어버린 그 영혼들을 위해 아비의 마음을 달라고, 목자의 심정을 달라고, 섬세한 손길에 여인의 그 심정을 내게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지혜도 구해야 됩니다. 좋은 전략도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평소에는 아무 관심도 없고 평소에는 무관심하다가 닭이 소가 닭 보듯이 그렇게 대하다가 여러분 우리가 초청하는 날 그분을 우리가 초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는 거죠. 평소에 그분과 나 사이에 그 길에 여러분 잡초가 우거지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왕래하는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접촉하는 일들이 잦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초청하는 날 그를 어떤 의미에서 떳떳하게 초청할 수가 있는 거지요. 여러분 밥을 할 때도 뜸 들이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뜸을 들여야 밥도 되고 누룽지도 되지 않습니까? 뜸을 안 들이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마찬가지죠. 그분과 나의 이 관계의 길에 여러분 그 길이 환할 수 있도록 우리가 평소에 애를 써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봄에 혹은 작년에 행복축제에 한번 왔던 분들, 여러분 어떻게 하시렵니까? 한번 왔는데 또 부르려고 하니까 좀 뭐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그냥 안 부르려고 하십니까? 여러분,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냥 두지 말고 행복축제가 되니까 당신이 또 생각이 난다, 여러분 이러면서 초대하십시오. 그리고 한번 와봤으니까 지난번보다는 좀 덜 어색하잖아, 한 번 더 가자, 여러분 이러면서 초대하십시오. 대개 안 믿는 분들 교회 나올 때 가장 두려워하는 게 여러분 뭡니까? 바로 어색함이죠. 어색합니다. 여러분들이 절에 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 그보다 더 어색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절에 갈 일은 없습니다만은, 우리 아이들은, 어린애들은 몰라도 뛰어놀면서 금방 친구가 됩니다. 그런데 어른들은 어떻습니까? 그렇지가 못하죠. 그 어색함을 자꾸 우리가 줄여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 내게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초청자를 모셔와서 그 교회에 도착해서 짧은 예배드리기 전에 그 시간까지 여러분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어색하지 않도록, 그분이 절대 어색해하지 않도록 지혜를 달라고 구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한 영혼을 향한 사랑의 마음, 그리고 눈물의 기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특별히 이 아버지의 마음, 목자의 심정, 그리고 여인의 섬세한 마음 우리에게 필요하죠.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열기 위해서, 그 어색함을 줄여나가기 위해서 지혜도 필요합니다. 작전도 필요하고 전략도 필요합니다. 작전, 전략 이러니까 조직 같습니다만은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제 행복축제가 한 25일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천천히 기도로 그렇게 준비해서 이번 행복축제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마음 가지고 한 영혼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 또 충성하는 모습 통해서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저희들 가운데 큰 은혜 허락해 주셔서 이번 행복축제를 맞는 저희들 마음 위에 하나님 변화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저 연례 행사가 아니라 잃어버린 한 영혼에 대한 우리의 그 상태를, 우리의 믿음의 상태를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목자의 마음을 주시고 아버지의 그 심정을 주시고 섬세하게 찾는 여인의 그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다시 한번 주의 마음으로 우리가 주변을 살피며 이 행복축제를 기도함으로 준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도록 성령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